일본에는 정말 기괴하고 이상한 것들이 많습니다. 괴담 또한 전혀 일반적이지 않고 여러 가지 형태로 변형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 알아볼 이야기는 그림자 성형이라는 도시전설이자 강령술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멋있어지고 아름다워지고 싶어하는 본능이 있습니다. 이런 본능 때문에 옷을 사고 머리 스타일을 바꾸고 자기 자신을 가꾸게 되는데요. 요즘은 성형수술이라고 생각되지도 않는 쌍꺼풀 수술부터 코수술, 양악수술 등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성형수술을 대수롭지 않게 하게 되는 추세입니다. 물론 힘들고 위험한 수술일수록 그만큼 부작용이 따르기도 하는데요. 오늘 알아볼 그림자 성형도 마찬가지로 엄청난 부작용이 따른답니다. 그림자 성형은 분신사바나 혼자 하는 숨바꼭질처럼 유명한 강령술은 아니지만 일본 내에서는 상당히 위험하다고 경고하는 강령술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그림자 성형을 하기 위해서 준비물로는 라이터나 성냥, 양초 4개가 필요한데요. 준비물을 모두 챙겼다면 새벽 3, 4시경 밀폐된 공간에 들어가서 준비한 양초 4개를 나란히 놓고 불을 붙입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그림자가 비칠 수 있게끔 서서 그림자를 보면서 그림자님 저에게 빛을 주소서라고 주문을 외우면 된다고 하는데요. 이때 그림자가 반응하여 자신의 옆에 서게 되면 성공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옆에 선 그림자에게 원하는 부위를 정확히 어떻게 고쳐달라고 말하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두루뭉실하게 다리를 얇게 해달라고 했다가는 다리가 없어질 수도 있고 눈을 작게 해달라고 하면 눈이 없어져 버릴 수도 있는 것이죠. 그만큼 정확한 내용을 설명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의식을 끝내는 방법도 상당히 간단한데요. 의식을 끝내고 싶다면 그림자에게 정중하게 그림자님 이제 다시 제 몸으로 돌아와 주세요 라고 말한 후 그림자가 없어지면 촛불을 모두 끄고 양초를 치우면 된다고 합니다. 일각에서는 이 의식의 시간이 새벽 3시에서 4시가 아니라 새벽 2시부터라고도 하고 양초 4개를 밀폐된 공간에 4귀퉁이에다가 하나씩 놓아야 한다는 설도 있습니다. 내용만 봤을 때는 너무 허무맹랑한 내용의 괴담으로 느껴집니다. 하지만 모든 강령술들이 그렇듯 함부로 따라하지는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들이 자주 쓰는 말처럼 만에 하나라는 경우의 수가 있을 수도 있으니 말입니다.